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엘에이치가 공공분양 아파트 무순위 줍줍 자녀세대를 공급합니다. 거주지역 상관없이 무주택이면 누구나 청약할 수 있으며 소득이랑 자산 제한도 적용하지 않습니다. 엘에이치는 최근 청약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검단신도시 자녀세대 모집 공고를 발표했습니다. 아파트 천이백이십사 세대 중 전용면적 칠십사에서 팔십사, 백사십팔 세대를 무순위로 분양하며 청약 신청 접수는 사월 이십육일부터 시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와 고등학교 예정부지가 있으며 황화산 근린공원도 가깝습니다. 아파트 분양가격은 전용면적 팔십사 기준 평균 약 사억 삼천만 원 수준이며 검단은 최근 전용 팔십사 단지가 육억 이천만 원에 실거래되는 등 공공분양이 주변 시세보다 저렴합니다. 그리고 이번 공공분양 무순위 단지는 작년 구월 본청약에서 일 순위 전용 칠십사 기준 육 점 육 대 일 경쟁률로 마감됐었습니다. 다만 현재 불확실한 중도금 대출 실행 여부는 주의해야 합니다. 엘에이치는 금융권 집단대출 규제로 중도금 대출이 현재 불투명한 상황이라며 집단대출이 불가능할 경우 수분양자가 자력으로 중도금을 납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